안녕하십니까, 유튜브 크리언입니다. 자, 오늘 녹화를 몰아서 하는 관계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예 파는 거네요. 빵빵한 추석 이벤트. 근데 추석 공부할 건데요. <laughs> 공부할 건데. 이거는 저는 뭐 최소 개수만 채워요. 어차피 이 캐릭터 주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래. 줘요 어차피. 아까 뭐 모아놓은 게 있긴 있어. 그거 한번 쓸게요. 자, 일단은 이건 다 보셨을 거예요. 자, 일단 유니크 펫 신성한 카일 감사합니다. 뭔 소리죠 이거는? 강화를 아마 해야 될 것 같아. 악플러 좋죠. 악플러 이거 강화해야 되겠어. 왜냐면 자리 채우기. 됐어요. 이렇게 할 거 없어요. 몇 개 할 건 없는데. 자, 저는 우리를 뽑
어리석은 놈들.
가마일라 되는데.
너희를 심판하겠다.
그 다음에 웬만하면 엘리 뽑고 싶은데, 레오 하죠. 일단 레오가 필요하니까. 펫도가 뭐 있나요? 안 되잖아. 아까 했지 싶은데 어제 했지 싶어 했는데 또 있으려나? 아, 있네요. 이것도 할게요. 우리 금방 할 거야 아마. 캐릭터 레벨업 할 거 많아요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
이라고 했기 때문에. 자, 저는 몇 개 안 하지만은 세부적으로 좀 깔아야 되기 때문에. 우리 일은 어차피 해야 돼요. 해야 돼서.
이제 불멸의 정수 그게 좀 모으기 힘들은 것 같아요. 현신의 깃털 모으면 불멸의 정수 한번 모아봐야 돼. 카이저를 하든 우리엘을 하든 해야 되니까. 빰빠람빠람. 매우 어려움 할 수밖에 없네요. 현신의 깃털 주는데 알 수는 없잖아요. 됐어. 좋아요. 초반엔 초월의 깃털 주네. 아, 별로 별로 별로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 비의 오기 때문이에요.
약간 오감기 때문에. 솔직히 어려운 건 없는데 귀찮아요. 어려운 건 없죠 당연히. 계속 했기 때문에 좀 달라요 제 생각. 아무래도 과금도 좋지만 무과금은 느긋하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왜냐면 빨리 깨야 되면 과금해야 되고 어쩔 수 없고, 근데 느긋하게 해야 된다, 즐기고 싶다 그러면 뭐 천천히 해도 돼. 빨리 하는 거는 과금할 때나 좋고 빨리 즐기려면 노블레스 오블리주 여기까지 바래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재밌어 이거 따라. 시간이 잘 가요 따라. 시간이 잘. 아마 금방 깨지 않을까 싶어요. 아무래도 이 했는 게 있으니까 저도. 아, 좋아요. 현신의 깃털. 아, 이제 좀 뜨네요. 여러분들도 쉬운 방법 일단 알려주려고 합니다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
좀 뭐 그렇게 막 전문적으로 공략하는 편은 아니고요. 저도 보고 뭐 찾아보고 하는 거지. 고유 장비는 있어야 되는 거 맞아요. 있어야 돼. 50에 15는 좋은데 웬만해서는 하기 힘들어요. 그죠? 저도 공략 안 하는 편인데 50에 15 하지 마시고 12강까지 가능하세요. 웬만하면. 왜냐면 실패 많이 하기 때문에 골드가 많이 있어야 되고요. 그만큼 힘들어요. 게임을 게임으로 해야지 삶에 몰입할 정도로 하면 좀 힘든 것 같아요. 재미로 즐기는 건 게임. 아, 좀 약 좀 먹고 올게요. 다쳐가지고 <laughs> 죄송합니다. 게임 없어요. 죄송합니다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.
아, 깼네요. 에. 뭐 이런 얘기 하면 될지도 모르겠는데 구독자 늘어났다 줄어든 게 있었어요. 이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뭐 줄어들든 안 줄어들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일단 올리는 게 중요하니까 아무래도 그냥 계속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.
그래서 어차피 신비의 유적 그래서 팀대전은 아무래도 많이 좀 고인물화가 되긴 좀 힘든 게 사실이에요. 나머지 같은 경우는 뭐 레벨업하면 돼요. 팀대전은 장비를 맞춰야 되니까 아무래도. 팀대전 세팅은 또 달라요. 그래서 또 찾아봐야 돼요. 또 연구를 해야 돼요. 저는 이거 한 개만 한 게 아니라서 그래서 그래요. 대신에 이제 제가 해본 건 이제 거의 고유장비 없는 캐릭터 있으니까 같이 맞춰간다는 느낌으로 하면 그건 좋죠. 아, 해본다고 하면 비슷하게 할 거예요. 뭐 더 잘하지도 않고 더 못하지도 않고 그냥 평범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해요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.
힘들게 막 고유장비 맞추고 뭐 그렇게 안 해도 돼요. 솔직히. 막 힘들게 막 맞춰가지고 아 언제 맞추나 그런 거 안 해도 돼요. 약간 좋은 건 있어요. 맞추면 좋은 거. 근데 과거는 힘들어요. 빠르고. 이게 초과해서 안 할 거보다 이게 좀 생각에는 그 기준이고, 아이템 뽑기 그거는 11만원인데 11만원 되게 쉬운 거 아니거든요. 저도 뭐 이게 수익 얻으려면 좀 시간이 걸려요. 구독자 1000명 돼야 되는데 1000명 돼서 이게 11만 모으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
영희 씨가 돌아왔어.
예, 죄송합니다. 아니, 즐겨야 되는 거 하다가 뭐 있는 거로 하려고 뭐 하고 가려면 작년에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60개 좋아요. 작년에 했으면 괜찮았어요. 작년에 안 했기 때문에 전 힘들 수밖에 없죠. 제가 늦게 있는 거니까 어쩔 수 없어요. 예, 미리 선해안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 좀 모자란 것 같아. 선해안 같은 게 그런 게 좀 안정적인 거 좋아하니까. 그래서 불편해. 죄송합니다. 일단 뭐 이 정도면 할만해요. 할만한 편이고, 저는 이 교환 이걸 모르겠습니다. 기판대 추가 활성화기 500만 골드. 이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네요. 불매 종수 3개. 오늘 할만해. 이건 없어요. 자, 일단 기판대 추가했고요. 추가해야 돼요. 저거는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힘들어요. 저거는 해야 돼요. 딴 건 아니어도 저거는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 골드 모아서 저런 거 하는 걸 거예요. 저도. 저 안 하면은 힘들어요. 무지무지 힘들어요. 아이템 공짜로 준 거라서, 공짜로 준 거 아니지만 제가 골드 모아서 힘들게 모아서 한 거지만 그래도 있으면 좋더라. 상자에 뭐 없을 거예요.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건 좀 뭐 이런 거 사면서 줄게. 저는 필요가 없어요, 저한테. 뽑기가 세일하면 좋은데 세일을 잘 안 쓰더라고. 아, 내일 병원 가야 돼. 입술에 뭐 났어요. 아, 또 빨리 먹어. 종원해래요. 한번 해볼까요? 되나요? 아, 되네. 일단 이거부터 먼저 레벨업 할게요. 이게 더 급한 것 같아.
저건 왜 하냐면은 아시죠? 이제 밑에 층 제가 깨야 되는 층이 있어요. 이거 말고 솔직히 공략 위한 층은 예, 그게 다 있고요. 공략법이 다 있고요.
밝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가.
그거는 중요한 게 앞으로 깨야 될 층은 제가 캐릭터 레벨 올려야 돼요. 우리엘이 레벨 너무 낮아요. 불매 종수도 없어요. 그거 모으려면 모험 던전 돌아야 돼. 그러면 또 해야 되는데 아마 시험 끝나고 아마 조금 조금씩 할 것 같은데 열쇠가 너무 많이 남아요. 저는 예전에 열쇠로 아이템 사는 거 있었는데 그게 없어져 아쉬워요. 그걸로 사면 되는데 열쇠 10,000개 불멸 종수 100개라도 바로 교환할 거야 아마. 그 정도로 불멸 종수가 모자라요. 전 그냥 신비유적 열심히 깨볼라 하는데 그것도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. 열심히 다 안 거.
내가 카이저다.
내가 카이저다. 일단 먼저 잡고 저를 잡고 여기 잡으면 돼. 됐습니다. 초월의 깃털 10개 주나요? 30개 주나요? 아, 괜찮아. 60개 줄 때도 있고 30개 줄 때도 있네요. 현신의 깃털은. 좋아요. 이건 괜찮네. 잠든 친구 깨우기 저거 하면 민폐예요. <laughs> 저거 하면 안 돼요. 저거 해볼라 했는데 민폐인 것 같아요. 아마 생각. 한번 해볼라 했는데 보낼라 하니까 좀 그래요. 자, 일단은 두두두두두두 못 받아요. 받았어. 이걸 받은. 18일차까지는 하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 9월 할 수 있나요? 아, 못하네요. 죄송합니다. 못하네요. 9월, 오늘이 9월 11일이죠. 아, 힘드네. 그러면은 요까지 할 수 있네요. 어디죠? 40에서 44 골 포켓권 이걸로 만족하죠. 뭐 어쩔 수 없죠. 뭐 제가 늦게 하는 건데. 별로 안 되네. 뭐 이거 노출 괜찮아. 아깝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일단 신비의 유적 돌아보죠. 102층까지 있는 건가요? 100층, 101층, 102층.
103층부터죠. 103층부터 맞지 싶어요, 이거. 어? 이거 아닌데요? 이거 아닌데? 이거 맞나요? 해볼게요. 이거 맞는 것 같은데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 내가 울 때 오기 때문이야.
여비라고 하는 건 내가 울기 때문에. 이것도 효자층이 있어요. 그동안 하기 싫어서 안 한 게 아니고 이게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 제 캐릭터 봐도 아무리 봐도 열심히 키워서 모르겠는데 하다 하다 안 하고 하다 안 하고. 그래도 이제 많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정도까지는. 다음에 됐습니다. 103층. 104층 갑시다. 104층. 못 깰 것 같으면서도 깨요. 희한해요. <laughs> 네, 희한하게 깨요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 내가 울 때 오기 때문이야.
104층. 죽었네요. 아! 이런. 안나. 안나로 다시 할게요. 이거 어쩔 수 없네요. 안나. 안나, 왜 안나. 죄송합니다. 네, 제 목수도 그냥 할게요. 죄송합니다. 안나를 저번에 안 썼나 보네요. 안나 넣을게요. 안나. 안나랑 복합밖에 안 되잖아요. 맞네요. 그러면은 없는데. 플레아?
플레아 한번 넣어볼까요? 플레아 하면 괜찮겠죠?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 내가 울 때 오기 때문이야.
내가 없기 때문에 센 거 같기도 하고요. 5, 5, 4, 6, 몸빵, 몸빵, 몸빵 되나요? 되나요? 몸빵 되나요? 몸빵 되나요? 저 몸빵형 캐릭인데요. 되나요? 되나요? 되는 것 같은데요. 보스 나오나요? 잡을 것 같은데요. 거의 한 50% 이상 확정인데 혹시 모릅니다. 잡은 것 같아요. 됐어. 이제 깼네요. 이번엔 다르네요. 깼네요. 아, 다 깼어, 깼어, 깼어. 좋아요. 105층. 105층은 뭐죠? 두 번 깨도 되겠죠? 다음에 106층부터 하도록 할게요. 자, 저는 유튜버 크린입니다. 영상을 즐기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 내가 울 때 오기 때문이야.
여러분들 영상 시청 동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재밌게 보셨습니다. 꿀잼은 안 문제인 것 같아요. 보스가 문제. 전 보스가 항상 문제라서. 네. 아, 이름 나가리인데. 이름 나가리인데요. 복합형 뭐 없나요? 복합형 열화죽음이지.
그거는 왜 되죠? 우리는 복합이다. 그래서 뭘 바꿀게요. 왜 되나 했어요. 복합이라서 되냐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 내가 울 때 오기 때문이야.
안되면 104층까지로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죽었어요. 이걸 바꾼 거죠. 죄송합니다. 다음에 또 해야 되겠어요. 105층 어렵네요. 역시 어려워요. 자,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뭐 강화할 건 없죠. 160개가 안 돼요. 현신은 350개네요. 별로 안 되네요, 생각보다. 현신의 깃털 보이죠? 어려워요, 이거. 안 돼요, 이거 어려워, 어려워. 자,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